들어오고 계신 건가? 음, 안녕하세요. 잠깐만. 내 목, 들리죠? 여러분 들리죠? 스케줄 끝나고 다음 스케줄 가는 길이 너무 막혀서 심심해서 잠깐 켜봤어요. 퇴근 아니에요. 또 가야 돼. 응. 근데 지금 다들 저녁은 드셨나요? 근데 지금 약간 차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리지 않아요? 음흠. 밥 안 먹었어요. 밥 뭐 먹지? 아직 다이어트가 아이엔지라 야채 먹어야지. <coughs> 어, 키키다. 키키 안녕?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촬영 갔다가 저녁에 끝나서 저녁 스케줄 가고 있어요. 밥은 아직 안 먹었고 커피 먹고 있어요. 저녁에 뭘 먹냐고요? 음, 뭐 먹지? <laughs> 다이어트 실행하고 있거든. 볼살 빠졌거든. 봐봐. 음, 좀 빠지지 않았어? 근데 저희 팬미팅 준비하면서 춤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살이 안 빠질 수는 없어. <coughs> 근데 아직 좀 남긴 했다, 그지? 이쁜 거 보여줄까요? 오늘 잠깐만.
어디 갔지? 오늘 촬영장에서 찍은 폴라로이드인데 귀엽죠? 강아지 있더라고요, 오늘 촬영장에. 그래서 남겼지. 짱 귀엽지. 이제 도착까지 약 한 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그동안 잠깐 얘기하고 갈게요. 키키 나갔어? 키키 나갔네. 괜찮아. 이제 혼자 잘할 수 있어. 어, 아니요. 오늘 주한이는 안 만났어요. 오늘 주한이는 팬미팅 연습하고 있지 않을까? 저 엠비티아이 아이엔티피예요. 하, 근데 요새 약간 J가 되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걸 보내줘요? 폴라로이드? 근데 이거를 나 진짜 저 보내줄 수 있으면 보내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보내지? 어디 지하철역 사물함 이런 데 넣어놓으면 가져가실래요? Today 티엠아이? 음... 오늘 김밥 먹었어요. 날치알 김밥 먹었고 점심을 내가 안 먹었나? 안 먹었던 것 같아. 안 먹었고 아니요, 여기서 주소 부르면 안 돼요. 아, 나 좀 피곤하긴 하다. 그러게, 팬미팅이 진짜 얼마 안 남았네.
프롬 와요. 프롬? 기다리고 있습니까? 고민해볼게요. 매니저님 안전운전 하시래요. <laughs> 아니, 저희 매니저님 진짜 완전 안전운전 하시고 짱이에요.
빨리 달릴 줄을 모른다고 해주세요.
아, 진짜 빨리 달릴 줄 모르세요. 여러분들의 저녁 메뉴를 남겨주세요. 대리만족해야겠어. Can you show your bunny teeth? 토끼 이빨? 토끼 이빨... 토끼 이빨? 나 토끼 이빨 아닌데? 아, 옛날에? 아, 저 없어졌어요, 그거. 이 가디건 샀다고요? 헉, 너무 커? 그러면 수선 맡겨요. 저는 다음 스케줄 가고 있습니다. 다음 스케줄 갔다가 팬미팅 연습을 할지 집을 갈지 고민 중이에요. 잠깐만. 어, 오늘 머리 많이 좀 볶은 머리라. 오늘 머리 뭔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laughs> 저 이렇게 약간 이제 라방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 밖에 차가 진짜 많다. 아니에요. 저 이제 상식 퀴즈 같은 거 누르지 않아요. 어? 근데 상식 퀴즈가 없어졌네? 어? 원래 여기 버튼이 있었는데? 네, 점점 능숙해지고 있습니다. 배우면 잘하는 편이어가지고.
오, 페어. 페어 안녕. 어, 아니, 예전에 팀셰프라는 예능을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같이 찍었던 어, 태국 셰프님이 계세요. 근데 태국 놀러 가거나 하면은 항상 많이 도와주시고 도움 많이 받고 진짜 고마운 친구인데 들어왔네. 안녕. 어, 그 와플 먹방. 어, 근데 오늘따라 인스타 댓글 속도가 그 싱크 속도가 맞다? 잠깐만. 어, 어 delay. Delay가 없는 느낌이에요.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아니, 오늘 화장을 오랜만에 좀 진하게 해가지고 눈 밑에 뭐가 이렇게 뻘건데 안 보이네. 폴라로이드 많이 찍었다. 다른 것도 있다. 이거는 아마 말해도 되나? 비밀이에요. 나중에 확인하세요. 음. 아니요, 저 퇴근 안 하고 강남 어딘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쵸. 지금은 그 한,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은데 한, 한 사 킬로그램만 더 빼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거 화면에 어떻게 나온 거 어떻게 했었지? 뭐였지?
어, 뭐가 약간 좀 바뀌었나? 뭐가? 이거 상식 퀴즈도 없어지고. 응, 응, 응. 멈춰 있으라고? 아, 안 되는데요. 아, V. 오. 이제 좀 적응이 됐어요. 오늘은 키기 전에 떨지 않았습니다. 프롬프사 셀카로 바꿔줘. 프롬프사를 변경을 할 수 있는 거였어? 두 손 하트요? 두 손으로 하트를 어떻게 만들지? 오, <laughs> 진짜. 저 여러분, 제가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 꼭 기억할게요. 오, 다 왔다. 근데 저 진짜 다 왔어요. 이제 갈게요, 여러분. 잠깐이지만 재밌었어요. 안녕.